여러분도 rumination이라는 말 꼭 기억하세요. 과거의 잘못, 후회, 상처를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떠올린다. 의학적인 용어로는 depressive rumination, 우울증 환자의 특징입니다. 기분 나쁜 생각과 감정이 계속 있다 보면 번아웃을 넘어서 우울증, 신경증, 암, 치매. 치매도 전 대표적으로 이런 거예요. 신경생리학적으로 여러분 상식적으로 아세요? 오늘같이 이렇게 막 강의를 듣고 활동을 하고 이럴 때는 교감신경계가 발달합니다. 조금 긴장도 하고 정신도 바짝 차리고 이런 상태에서 뭘 먹고 싶다거나 뭐 이런 쪽이 아니라 내가 여기서 어떻게 내가 잘 이걸 하지 하는 전투 모드죠. 이게 심하면. 그리고 부교감신경은 우리가 집에 가서 편하게 티비 볼 때 나오는 평화 모드 상태인데 이게 잘 밸런스를 맞춰야 되는데 이 rumination, 우울증이 걸리면 교감신경계만 스물네 시간 작동을 해요. 그럼 쉬지가 않는 거예요. 집에 있어서 티비를 보고 사우나에 가서 있어도 자연 그 좋은 데 가서 있어도 진짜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죠. 그렇게 스물네 시간 교감신경 발동하면은 군대로 따지면은 스물네 시간 비상경계 속에 있는 거하고 같습니다. 그렇게 되다 보면 결국 번아웃으로 쓰러지거나 퓨즈가 끊어지거나 이렇죠.